네, 안녕하세요. 엉클조입니다. 네, 오늘도 산으로 갑니다. 여지없이 산으로 가는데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예, 특별한 차와 특별한 분인데 저가 이렇게 오프로딩을 자주 가는 걸 보시고 이렇게 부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프로드의 세계로 이렇게 인도를 했습니다. 근데 차가 오프로드용 차인데 오프로드를 안 가는 차를 가지고 계세요. 그게 무슨 차냐? 예, 저번 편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고를 해드렸어요. 그게 Mercedes-Benz G550 G웨건인데요. 한국에서는 지바겐이라고 그러죠. 자, 지금부터는 지바겐으로 제가 부르겠습니다. 이 지바겐을 가지고 계신 분이 제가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한 분도 못 봤어요. 네, 이제 한 분을 보게 됐네요. 제가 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2013년식 지바겐 550예요. 550. 자, G550, G550인데요. 13년식. 진짜 깔끔하게 지금 너무 깔끔하게 타셔가지고 이게 아직까지는 예, 새 차 같은 느낌이 나고요. 13년식이지만 그래도 튜닝도 또 이렇게 많이 되어 있네요. 근데 제가 지금 조금 걱정하는 부분이 도시형, 예, 도시형 튜닝이 <laughs> 돼 있어요. 그러니까 도시형 튜닝이 뭐냐면은 일단 오프로드 지프도 그렇지만 지프 랭글러도 그렇지만 오프로드 차인데도 불구하고 오프로드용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휠이 크다거나 그 다음에 타이어가 무지 너무 너무 커버려서 나중에 이렇게 오프로드 갈 때 이렇게 아직까지 뭐 모르겠지만 이 펜더와 타이어의 간격이 거진 지금 2인치 정도밖에 안 남아요. 37인치에 휠이 20인치예요. 네, 정정하겠습니다. 예, 휠이 22인치예요. 22인치. 그거는 뭐 가서 이렇게 어떻게 될지 오프로드 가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적합한 세팅은 아니에요. 제 차면은 일단 조금 걱정이 될 것 같은데 마음 같아서는 이 차를 타고 가고 싶은데 일단은 나중에 가서 다시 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Color trees, your yellow leaves move me. Dancing roofs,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 When I get there, I let my feet roll. When I get there, I'll break in your arms, I'll lose control.
예, 지금 오프로드 입구 쪽으로 왔어요. 지금 4인치를 올리셨는데 그래도 예, 이렇게 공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아요. 이쪽이 지금 위험해 보이는데 뒤쪽도 마찬가지고 차가 높다 보니까 제가 한번 타봤는데 앞에 경사각이 있어서 blind spot이 생겨요. 앞쪽에. 이 앞쪽으로 보시면 예, 앞쪽이 길이 잘 안 보이죠. 예, 그래서 저희가 앞에서 계속 이렇게 에스코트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차도 저희 랭글러와 똑같이 solid axle에 자, 이 차도 랭글러와 똑같이 Independence가 아니라 solid axle이에요. Solid. 자, 이 4인치 lift kit도 이제 팍스에서 나온 건데 adjustable piggyback이 달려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최하 4,000불 이상인데
이제 가면서 이제 빨리 이제 creek을 지나가야지.
예. <laughs> 예.
Creek 가서 또 이제 하고 빨리 삼겹살 구워 먹어야지.
맞아요. 예, 삼겹살 구워 먹어야죠.
저거 영어 좀 봐. 배고프서 했잖아 이게 봐. 제가 지금 너무 재밌어.
<laughs> 예. 처음 오프로드 오셨는데 어때요? 지금 오늘?
그러게 말이야. 저 차 타고서 처음 자갈길을 처음 왔는데 와보니까 저 차는 원래 자갈길에 타게 만들어진 차인데 맨날 그 fancy하게 downtown에서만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 너무 잘 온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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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도시에서도 제가 볼 때는 아, unique하고 완전히 그냥, 예, 그냥 남자의 로망이죠. 근데 딱 오프로드에 들어오는 순간 또 차가 달라 보여요.
그러니까 제 성능을 발휘하려면 저 차는 이렇게 오프로드 하면서 진흙탕에 자갈길에 그래야 멋이 나는데 다들 저거 그렇게 안 하는 것 같더라고.
예. 예. 예, 맞아요.
누군가가 보고 뭐 저
아니, 비싸니까요. <laughs> 차가 비싼데 와서 다치면은 아무래도 그렇죠.
가격대가
예, 오세요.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요? Straight, straight. 저 rope 되는지 한번 봐봐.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케이, 좋아요, 지금. 네. 천천히 오시면 돼요. 네. 뒷타이어 좋아요.
예, 다 내려왔어요. 오세요. 일단 오세요. 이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오셔야 돼요. 천천히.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직진. 자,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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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